두쫀쿠키 요즘 인기죠. 저도 어, 두쫀쿠키를 사려고 했더니 어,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어, 근처 카페에 이렇게 판다고 걸려 있길래 가봤더니 벌써 오전에 품절 현상이 났다고 해서 결국 못 샀는데요. 그때 딱 들었던 생각이 이건 또 대체 뭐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지? 어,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이 맛도 궁금하고 그리고 경험 소비라고 생각하면서 저도 이거를 구해봤어요. 안녕하세요. 문콘 김프로입니다. 저도요, 먹어봤습니다. 맛있어요. 쫀득하고 쿠키의 단면도 이뻐요. 그리고 한 번 더 먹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요, 이 맛있다라는 이 한마디로 열풍이 어, 설명이 될까요? 여기서부터 진짜 이야기입니다. 원래 두바이 디저트 유행은요, 중동의 초콜릿에서 시작이 됐어요. 피스타치오, 카다이프 같은 재료가 들어간 초콜릿이요, SNS에서 화제가 되면서 어, 전 세계적으로 눈길을 끌었죠. 하지만 한국에선 이 원조 초콜릿이 머무르진 않았어요. 카다이프 그리고 피스타치오를 쿠키하고 결합해서 쫀득한 식감으로 재해석된 두바이 쫀득 쿠키, 일명 두쫀쿠가 폭발적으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제가 우연히 재미있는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한국 유튜브를 보고요, 두쫀쿠를 만든대요. 어리둥절한 두바이 현지 사람들이라는 그 제목의 기사를 봤어요. 그리고 이 두바이 쫀득 쿠키의 오픈런과 품절 대란이 일어났죠. 한 연남동 카페에서는 십 대, 이십 대 백여 명이 어, 이 두쫀쿠를 사기 위해서요, 줄을 섰어요. 경기도 이천의 한 디저트 카페 앞에서는 영하 십삼 도임에도 불구하고 긴 줄로 이 두바이 쫀득 쿠키를 사기 위해 난리였죠. SNS 인증 문화 확산이 있죠. 이 확산의 속도가요, 유독 빨랐어요. 그 중심에는 단연 소셜미디어 SNS가 있습니다. 특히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죠. 장원영이 인스타그램에 어, 일상적인 그런 스토리에 어, 이 두바이 쫀득 쿠키를 소개합니다. 이 한 컷 이후에 해당 디저트 브랜드 앞에는 대기줄이 생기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가봐야 하는 핫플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장원영이 광고를 했다는 사실이 아니죠. 사람들은 추천이 아니라 같은 경험을 했다라는 신호에 반응합니다. 근데 이 흐름은요, 유튜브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레시피, 먹방, 수많은 콘텐츠들이 올라오고 조회수가 계속 터지죠. 이거는요, 단순히 많이 봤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제작 과정, 그리고 먹는 장면, 그리고 초콜릿의 단면, 그리고 나도 합류하고 싶다라는 그런 반응들, 이 모든 장면들이 어, 나도 저거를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욕망을요, 단계적으로 자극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편의점, 배달앱, 인기 메뉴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어요. 두쫀쿠 없어서 못 판다. 멈추지 않는 두바이 디저트. 어, 이 기세는요, 편의점, 프랜차이즈, 그리고 온라인몰의 신제품 경쟁으로 이어집니다. 어, 씨유의 두바이 쫀득 찹쌀떡, 그리고 두바이 초코 브라우니, 저도 먹었습니다. 던킹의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도넛, 설빙의 두바이 초코 설빙, 지에스이십오의 두바이 쫀득 초코볼. 어, 이름이 굉장히 다양하게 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어, 에스엔에스에서만 떠도는 유행이냐 아니면 진짜 돈이 움직이는 소비냐는요, 완전히 다른 문제인데요. 어, 실제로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 시점에서 어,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같은 그 주요 배달 앱을 보면요, 두바이 쫀득 쿠키가 키워드 상위에 일 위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어, 사람들은요, 그냥 사진으로 보고 어, 이게 끝이 아니라 집에서도 혼자서도 돈을 내고 먹고 있다라는 뜻이죠. 배달앱 일 위라는 건요, 단순 유행보다는 이제 생활 속 소비로 들어왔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예요. 이 모든 게 결합돼서요, 두바이는 이제 단순 지명이 아니라 한국식 디저트의 장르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보면서 예전에 경제학에서 말하던 어떤 립스틱 효과가 떠올랐어요. 경기가 안 좋을수록 사람들은요, 어, 큰 사치는 줄이지만 대신 어, 작지만 확실한 즐거움을 찾습니다. 립스틱 효과란 어, 경제가 불안할 때 사람들은 값비싼 어떤 명품이나 어, 가방 대신 이런 작은 사치품을 사면서요, 심리적 보상을 얻는 행동들을 말합니다. 원래는 경기가 나쁠 때 어, 립스틱 판매가 오르는 현상으로 알려졌지만 오늘날엔 단순히 작은 사치 소비의 대명사로 쓰입니다. 어, 왜냐하면 명품은 부담스럽고 생활 필수품만 사면 또 너무 우울하고 작은 비용으로도 어떤 성취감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한국에서 이 두쫀쿠는요, 그 현대판 립스틱인 것 같아요. 불황 속에서도 지금 이 트렌드를 놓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경험 가치가 소비를 이끄는 겁니다. 우리가 이 쿠키를 사는 이유는요, 단지 맛 때문은 아니에요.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경험도 굉장히 커요. 아이브, 장원영 등 유명인들이 올린 영상, 그리고 반으로 갈랐을 때 그 초록색 피스타치오, 그 단면이 어, 에이에스엠알처럼 들리는 쫀득한 소리, 이런 장면들은 어떤 시각과 청각, 공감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사람들은 나도 저 경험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동일성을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거죠. 이걸 경제학에서는 밴드웨건 효과라고 부릅니다. 다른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요즘 소비는 먹으려고가 아니라 공유하려고 하는 그런 소비로 어, 전환했죠. 그래서 이 쿠키는요, 음식이자 어떤 콘텐츠의 어, 자원이 되는 겁니다. 맛은요, 이제 기능이 아니죠. 바삭하고 쫀득하고 그리고 늘어나는 단면, 그리고 소리까지. 이건요, 단순한 디저트가 아니라 다양한 경험 상품이에요. 엠지세대는 어, 지금 관계, 그리고 경험, 공유에 돈을 쓴다는 거죠. 음악, 카페, 어, 공연 같은 것도 모두 다 경험 가치의 중심이죠. 두쫀쿠는 이걸 디저트로 재현해낸 거죠. 다만 이 열풍을요, 어, 한쪽 방향으로만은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유행이 빠르게 번질수록 그 이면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뉴스에서는 어, 일부 제조 과정에서 어, 위생 관리에 대해 우려가 있다는 그런 제기도 있었고요. 재료 특성상 어, 칼로리와 당분이 높다는 그런 점을 걱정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지점은 어, 유행은요, 속도거든요. 지금은 없어서 못 먹는 디저트지만 유행이 지나간 뒤에는 가격만 남고 기억에서는 또 사라지는 제품들도요, 적지 않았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는 언제부터 맛있다라는 그런 이유보다 어, 이걸 놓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감정에 더 쉽게 반응하게 되었을까요? 정리해보면 지금 사람들의 소비는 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쿠키 하나를 사면서 단순히 맛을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의 트렌드를 내가 경험했다라는 어떤 확인, 그리고 어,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다라는 그런 안도감, 또 한편으로는 그 큰 소비는 부담스럽지만 이 정도쯤은 괜찮다라는 나만의 작은 사치를 허락하는 과정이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쿠키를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어, 경험을 소비하고 있는 겁니다. 두바이 쫀득 쿠키 열풍은요, 하나의 어떤 디저트 유행을 넘어 오늘날 소비가 어떻게 감정과 관계, 그리고 사회적인 맥락과 맞물려서 확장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예요. 이 유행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분명한 건 하나예요. 요즘 사람들은 무엇을 먹었는지보다는 그 유행을 나도 경험했다라는 걸 소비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도 어떻게 좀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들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늘 응원합니다. 화이팅!